예수님 생신 축하드려요.
예수님 생신을 축하드려요.
안녕하세요. 꽃피는 구역 여러분, 신승금 권사입니다. 성탄절을 맞이하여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죠? 못 뵌 지 오래되었는데 코로나가 빨리 종식되든가 아니면 3차 부스터샷을 맞으시고 건강하게 뵙기를 바랍니다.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시고 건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예수님 탄생을 축하합니다.
아멘. Merry Christmas!
예수님 탄생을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Merry
Merry Christmas! 예수님 탄생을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홀연히 허다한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있어 하나님을 찬송하여 가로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누가복음 2장 13절 14절 말씀. Merry Christmas.
시작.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꽃, 만일 내가 봤다면 불 붙는다 했겠지. 다른 모든 사슴들 놀려대며 웃었네.
가엾은 저 루돌프 외톨이가 되었네. 내 낀 성탄절에 사탕 하나길 루돌프 코가 빨가니 썰매를 그려주렴. 그런 사슴들이 그를 매우 사랑했네. 루돌프 사슴코는 길이 길이 기억되리. 길이 길이 기억되리. 메리 크리스마스.
그 맑고 환한 밤중에 무천사 내려와 그 손에 비파 들고서 다 찬송하기를 평강의 왕이 오시니 다 평안하여라. 그 소란하던 세상이 다 고요하도다. 평강의 왕이 오시니 다 평안하여라. 그 소란하던 세상이 다 고요하도다. 메리 크리스마스.
그래야지 뭐 사주잖아.
빨리 빨리 빨리.
저 카메라 보고, 카메라 보고.
Oh, love to thee, O Christ, more love to thee. Here though the play I make on handed me. This is my earnest plea, more love, O Christ, to thee, more love to thee, more love to thee. Amen.
Merry
Merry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아빠 머리 이렇게 펴줘.
자, 저기 봐. 저 앞에 봐.
여기 전.
그 한 별이 베들레hem 향하여 바로 가더니 아기 예수 누우신 집 그 위에 오자 멈췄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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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아멘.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내가 진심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마태복음 25장 40절 말씀. 아멘.
인사. 안녕하세요.
빨리 쨍쨍쨍 은하게 울린다. 빨리 울린다. 빨리 빨리 쨍쨍쨍 빨리 빨리 터진다. 빨리 빨리 울린다. 빨리 쨍쨍쨍 눈앞에 들린다. 빨리 빨리 울린다. 빨리 빨리 울린다.